자, 여러분, 어, 지금 서울경찰청입니다. 먼저 누구지? 어, 먼저 그 여러분들, 음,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너무나 씩씩하게 지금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 걸로 인해서 이비에스 신임 사장으로 임명이 된 신동호 전 아나운서죠. 신동호 신임 이비에스 사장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지난 이십, 어, 지난 이십칠 일, 이십칠, 이십, 이십팔, 이십구, 이십육 일, 지난 삼월 이십육 일경 어, 지금 방송통신위원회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어, 지금 임명을 해서, 임명을 해서, 어, 지난 목요일과, 그러니까 목요일이 이십칠 일이었죠. 이십칠, 이십팔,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출근을 하려는, 어, 신동호 사장을 지금 김성관 전국 언론노동조합 이비에스 지부장 등이, 등 수십 명이, 수십 명이 어, 지금 위력을 행사해서 업무를 방해한 혐의로 고발장을 제출합니다. 신동호 신임 이비에스 사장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 일 방송통신위원회 의결을 거쳐 한국교육방송공사 이비에스 사장으로 적법하게 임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김성관 이비에스 지부장 등은 피해자의, 그러니까 신동호의 임명이 위법하다는 주장을 하며 삼월 이십칠 일부터 현재까지 피해자의 이비에스 사옥 출입을 물리적으로 저지하며 신동호 신임 사장의 업무 수행을 조직적으로 방해했습니다. 그러나 다수의 판례에서 알 수 있듯이 출근을 물리적으로 저지하는 행위는 업무 방해죄에 해당됨에 이견이 없습니다. 이들의 행위가 표현의 자유나 노동 삼권의 행사라는 주장이 있을 수 있으나 물리적으로 출근을 저지하고 조직적으로 업무 수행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행위는 정당한 권리의 행사를 넘어선 것입니다. 대법원은 여러 판례를 통해 표현의 자유나 노동 삼권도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거나 법질서를 위배, 위반하는 방식으로 행사될 수 없음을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들에 대한 합당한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임명된 공공기관의 사장이 특정 정치 성향을 가진 사원들, 본인들 마음에 안 든다고 물리력을 행사하는, 행사는, 행사하는 행위를 용인하는 선례를 남기게 될 것입니다. 될 것입니다. 위법적인 피고발인들의 행위에 제동을 걸어야 하는 중차대한 사안이라 판단하여 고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지난주, 지난주를 뜨겁게 달궜던 더불어민주당 초선 의원들입니다. 어, 이들을 응원합니다. 이들이 약속을 지키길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 초선 의원들이 지금 한덕수 총리 대행, 아니, 총리, 즉 대통령 권한 대행에 대해 위법적인, 위법적인, 어, 탄핵을 꼭 추진해서 국민들의 질타를 받길 바라봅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반어법이에요, 여러분. 자, 대통령 권한 대행에 대한 재탄핵 절차 착수를 선언한 더불어민주당 초선 의원 오십세 명을 내란 예비 음모죄로 고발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초선 의원들은 삼월 이십팔일 국회 로텐더홀에서 다수의 언론에 참석한 가운데 긴급 기자회견을 개최하고 현직 대통령에 대한 즉각 파면을 촉구하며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 지연을 이유로 행정부 권한대행에 대한 재탄핵 절차 착수를 선언하였습니다. 이들은 공동성명을 통해 다음과 같은 위법, 위헌적, 위법적 내용을 반복적으로 발언 및 천명하였습니다. 마은혁 재판관을 일요일까지 임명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재탄핵에 들어간다. 모든 국무위원도 똑같이 경고한다. 권한대행이 되면 즉시 임명하라. 그렇지 않으면 즉시 탄핵하겠다. 아, 이하 생략 좀 하겠습니다. 이러한 발언들은 모두 헌법재판관의 헌법기관의 기능을 입법권으로 강제하고자 하는 위헌적 의지의 표출이며 민주공화국의 틀을 전복하려는 위협, 선동, 압박의 정치적 폭력입니다. 또한 행정부 및 헌법재판소 구성권이라는 대통령 헌법, 대통령의 헌법상 고유 권한에 대해 국회가 임의적 기준을 설정하고 그 미행 시 국가기관 구성원을 제거하겠다는 협박성 집단 행동은 헌정체계의 근간을 침해한 심각한 사안이라 할 것입니다. 이들의 집단 행동은 헌법상 절차인 권력 분립 원리를 정면으로 부정하고 국회의 입법권을 정치적 위협 수단으로 전락시켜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위헌적 행위입니다.
이들의 행위는 단순한 표현의 자유나 정치적 의견 개진의 범주를 명백히 넘어선 것으로 수사기관의 철저한 수사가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 얘네들은 뭘 가지고 이렇게 씩씩하게 했는지, 김용민이가 이걸 재선 의원, 남양주의 지역구를 둔 김용민이가 코치를 안 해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금 지도부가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도부의 묵인하에 진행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것 또한 수사를 통해서 밝혀야 할 것입니다. 어, 그 다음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황교익 칼럼니스트라고 하는, 리스트라고 하는 애를 내란 선동죄로 고발했습니다. 황교익은 페이스북 계정에 결단을 내릴 때가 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에 의한 윤석열 내란 종식은 불가능하다고 판단해야 합니다. 국회가 행정부를 장악하여 내란을 끝내야 합니다. 라는 게시글을 작성하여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하였습니다. 이 게시글은 입법부인 국회가 집행권을 장악해야 한다는 불법적 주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명백히 현행 헌법 질서에 반하고 입헌주의 원칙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내란 선동적 행위입니다. 특히 황교익은 단순히, 단순한 개인이 아니라 다수의 사회적 영향력을 보유한 평론가로서 다수 팔로워를 상, 대상으로 공공연하게 이를 게시하였고, 뭐 해당 글은 약 이천오백여 건의 반응과 백이십칠 회 이상의 공유를 기록하며 광범위하게 전파되었습니다. 이는 내란의 실행을 촉구하거나 사회 사전적 분위기를 조성하는 목적의 행위라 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심리 중인 탄핵 심판 절차가 진행 중임에도 헌재가 내란을 종식할 수 없다며 국회가 행정부를 장악하라는 내, 하라는 주장은 사법 질서를 무력화하고 입헌적 절차를 우회하려는 내란적 사고를 대중에게 주입하는 매우 위험한 행위입니다. 어, 여러분, 그 제가 일요일 날, 아, 토요일 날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그때 강남역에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어, 지금, 어, 지금 얘네들은 성명서를 발표해버렸기 때문에 이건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초선 의원들. 그래서 지금, 어, 지금, 어, 어차피 내란 수사권이 경찰에 있기 때문에 국가수사본부, 그러니까 경찰 본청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경찰청에 이렇게 어, 신속하게 어, 어, 이렇게 신속하게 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때려잡을 게 없어서 국민을 때려잡은, 어?
어.
정작 권력을 때려잡으면 권력을 국민들을 협조하고.
아, 더 말 못하겠다. 저기 저 계속 하시는 분이 이제 차 위에다가 앰프를 올려서 오셨네요. 안 되겠다. 일단 방송은 여기서 종료하고 어, 하고 저는 헌재 잠깐 갔다가 중앙지검에 지금 우리 단원들이 거기 서서 이제 가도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향 송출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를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임스님 감사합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